안녕하세요. 생생어촌 플러스 신은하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세 시예요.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이 시간인데요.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촬영은 서울입니다. 매번 지방 촬영만 다니다가 이렇게 서울에서 촬영하니까 좋아서 기분이 찢어질 것만 같아요. <laughs> 피디님, 오늘 여기 왜 왔어요?
네, 오늘은 멀리 가지도 않고 도심 속에서 바다를 만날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요.
도심이면 지금 서울에 바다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피디님 뭐 새벽부터 잘못 드신 거 아니에요?
그럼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죠.
어디로 가야 돼요?
뒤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바다 안 보이는데. 그럼 그렇지 남한엔 사기꾼들 많다더니 참. 그래도 바다 좀 비슷하긴 하네요. 피디님, 근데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저희가 오늘 뭘 할지는 특별한 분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
네. 특별한 분이요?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유통사업부 경매팀장 양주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도심 속에 바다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예.
근데 진짜 바다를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저희 도심 속 저가 바다라고 하는 노량진 수산시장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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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수산시장 하면 수산물을 판매한다는 것밖에는 잘 모르거든요.
아, 예, 여기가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개장을 해서 이천, 이천십육 년 삼월 달로 이제 저쪽 그 시장이 이제 노화가 돼서 이천십육 년 삼월, 삼월 달에 신시장이 져서 이쪽으로 이제 입주를 하게, 하게 됐고, 지금 현재 지금 계속 운영 중이고, 지금 그 보시다시피 우리 시장이 깔끔하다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네, 오래됐네요. 네. 네. 아. 네. 음. 음. 그러면 오늘 수산시장에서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그 직원들이 어떻게 하고 상인들이 어떻게 하고 또 소비자들이 어떻게 오는지 그런 걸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먹으러만 왔는데 체험을 한다니까 되게 <laughs> 기대가 되네요.
예, 한번, 예, 우리 한번 갑시다.
가면 되나요? 네. 이거 사셨어요?
사람들 <laughs> 엄청 바빠요, 피디님. 지금 경매하느라고. 예민해서 말도 못 걸겠어요. 왜냐면 지금 이게 돈이 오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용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죄송합니다. 네, 선을 말씀.
이게 저, 저 경매사가 저 수지를 보내는 거, 저, 저 조창이라고 하는데, 경매사가 지금 여기가 열두 명 있는데 그 경매사마다 다 틀려요.
네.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
틀린데 자기만의 그 노하우가 이게 흥얼거리는 게 있어. 그러면 그 중간중간에 막 단가를 막 계속 제시를 한다고, 이 거기 중매인들한테.
네, 아, 네. 아, 근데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우리는 알아듣지만은 일반인들은 막 못 알아들어.
어,
우리 시장이 이렇게 전통 방식으로 하는 방법.
불났어요?
에?
불났어요?
불?
불, 예.
아니, 아니야.
아.
저기 사람들 모으라고. 사람들 모으라고 지금 소리, 소리 내는 거야.
<laughs> 와, 지금 엄청나요. 수산시장의 열기가. 사장님! 아, 저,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매 어떠셨나요?
아, 오늘 많이 받았습니다.
아, 뭐 좋은 물건 받으셨나요?
네, 오늘 싱싱하고 아주 싼 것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네, 몇 가지 종류나 돼요?
한 백사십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gasps> 와, 사장님 진짜 부자시다.
네.
근데요, 제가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을 체험해 보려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예.
혹시 제가 도울 일이 없나요? 일꾼 필요하지 않으세요?
아, 그, 아, 그러면 오늘 알바를 한번 하실래요?
네네.
네네.
일단은 조금이라도 챙겨주시는 거죠?
아, 그렇죠. 많이 드려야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열심히 할게요. <laughs>
네.
아, 이쪽에 내리면 되나요? 첫 배달 성공했습니다. 다시 가서 또 갖고 올게요. 아이고, 아, 받아붙여야겠다. 잠시만요. 으, 가만히 있어. 싱싱하다고 했더니 더 난리네. 자, 이제 저는 다 왔으니까 이거 차에 싣기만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으! 우와. 음! 우와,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라, 너. 죽기 싫으면. 어, 됐다. <laughs> 안녕. 잘 가. 만나지 말자, 이제. 안녕. 저 갈게요, 피디님. 힘들어요. 배달 갑니다.
으아! 아, 사장님 오늘 배달 다 끝났어요.
아, 다 끝났어요?
네.
제대로 잘했습니까?
잘 했는데 이게 보기보다 힘드네요.
힘드시죠?
네.
예. 오늘 고생하셨는데, 그 일당 대신에, 예, 제가 우럭을 선물을 드릴게요.
네. 네. 아, 돈으로 주시는 거 아니고 물건으로 주시는 거예요?
예, 오늘은 고생하셨는데, 일단 그 선물을 우럭으로 드릴게요.
네. 네. 아, 우럭이 비싸죠?
예, 비쌉니다. 아, 많이 드릴게요.
어, 됐, 괜찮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사장님. 와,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충분하겠어요?
네네네. 오, 오늘 일당 제대로 받았네요.
아, 예, 고생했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경험 했고요.
예.
사장님 부자 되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잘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저 오늘 일당으로 우럭 받았어요. 이거 가서 맛있는 매운탕 해 먹을 거예요. 갑시다. 아, 사장님, 제가 오늘 수산시장 좀 체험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예. 음. 아, 그만.
이거 제가 해 떠볼 수 있나요?
한 마, 예, 그, 그, 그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한 마리는 그러면은, 한 마리는 내가 오롯이 하는 거를 한번 보시고, 한번 그대로 따, 따라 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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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알았죠? 예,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기절을 시켜야 되니까, 예, 예, 예.
기절이요? 네. 아, 이렇게.
일단 요렇게 됐으니까, 요렇게 돼야죠, 이렇게.
아, 네.
거기서부터, 여기, 여기 지느러미 있잖아요.
네, 요거요.
예, 지느러미 위로 해가지고, 딱, 싹 걸어, 이렇게.
네. 와.
이렇게.
칼이 잘 안 먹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이고, 여기를 딱 끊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가지고, 끊어가지고, 근데 이걸, 이걸 들어야 돼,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딱.
어, 벌써. 근데 저는 왜 살이 여기 다 붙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붙었어도 괜찮아요. 일단은 연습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초보니까, 그쵸?
오케이, 오케이. 쳐보니까.
야!
그렇지. 야.
우와!
어. 백 점, 백 점, 백 점.
잘 뜨, 백 점이에요?
어, 잘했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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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학교 다닐 때는 백 점, 오 점, 아, <laughs> 팔십 점이요?
팔십 점, 팔십 점. <laughs> 팔십 점. 자, 이제 돌려요, 돌려. 이렇게 해가지고, 꼬리부터 해가지고.
요거는 팔십 점짜리고요. 요거는 칠십 점짜리예요. 저 태어나서 정말 회 뜨는 건 처음이고요. 이곳에서 회 떠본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 새벽에 이렇게 수산시장에서 회를 떠보네요.
네, 처음 치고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소질이 있죠.
예,
내가 피디님이 깜짝 놀라게 해줄 거예요.
오, 얇게 써는 것도 실력이죠?
아, 그럼요. 이게, 이거 봐.
어,
얇게 드시는 거 좋아하시나 봐.
저요? 티비에서 봤어요.
회는 두꺼워야 맛있을 거라고.
아, 그래요?
씹는 맛으로, 꼬들, 오돌, 오돌오돌 씹히는 맛으로 먹는 건데, 너무 또 얇으면 맛이 없어요.
그쵸? 좀 뭔가 말하면서 하니까 전문가 같아요.
<laughs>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예, 잘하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제가 완성한 거요. 아, 역시 사장님 썬 거랑 많이 다르네요. 제가 썬 거랑.
<laughs>
오늘 색다른 경험 해주게 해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예. 다음에 또 오십시오.
네, 요거 그러면 제가 위에 올라가서 먹으면 되나요?
예, 이 층에 식당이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이, 별 말씀을.
우와.
<laughs>
수산시장 분들은 다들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진짜.
아유, 다 친절해야죠. 그래야지. 손님들 유치하려면 친절하게 굴어야죠.
저 다음에 또 올게요.
예, 이렇게 하십시오. 네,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유.
아저씨, 아저씨, 앞치마 벗고 가야죠.
어. 네? 아, 아. 오늘은 수도권 최대의 수산물 도매시장인 노량진 수산시장을 체험해 봤는데요. 정말 재밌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노량진 수산시장에 방문하셔서 우리 어업인들이 잡은 맛있고 싱싱한 수산물 맛보시고 좋은 에너지도 듬뿍 받아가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 어머나.